안녕하세요. 블로거 셀레스티얼입니다. 의미단위 읽기가 무엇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글자의 모양을 한 덩어리로 봐라, 한 덩어리로 봐라 말을 많이 했었죠. 자, 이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의미단위 읽기입니다. 한 음절 한 음절 고양이 라고 속발음을 하시면서 이해하시는 것은 음절 단위로, 글자 단위로 이해를 하신 거지 의미 단위로 이해하신 게 아니에요. 의미 단위로 이해하셨다는 것은 이렇게 글자 전체, 한 의미가 생성되는 글자 전체의 모양을 한 번에 인식하고 이해를 하시는 겁니다. 속발음으로 고를 말한 순간 이미 글자 단위로 이해를 하신 거예요. 음절 단위로 이해를 하신 겁니다. 그런 상태로는 의미 단위로 읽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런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이 글자를 봤을 때도 3음절이 아니라 이런 느낌, 한 덩어리처럼 보이셔야 됩니다. 이것이 의미단위 읽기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